네, 사랑과 영성 강의, 오늘은 칠십삼 번째입니다. 제목은 땅으로 내려온 새 예루살렘 성이라는 <clears throat> 타이틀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 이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들어갈 천국, 그것은 지금은 바로 들어가는 최종적인 천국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제가 <clears throat> 열심히 예수를 잘 믿고 믿음을 지키면서 성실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팔십, 또 어떤 사람은 구십, 또 어떤 사람은 백, 또는 뭐 백열 살, 백이십 세까지 장수를 하고 죽습니다. 뭐 인간은 언젠가는 죽도록 되어 있으니까 백 년을 살든 백이십 년을 살든 또는 그보다 못한 연수를 살든 하나님이 주신 만큼 살다가 믿음을 잘 지키고 예수를 의지하면서 눈을 감게 되면 우리가 어디로 갑니까? 바로 천국으로 갑니다.
근데 그 천국은 지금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새 예루살렘 성의 그 새하늘과 새 땅의 천국이 아니고 지금 현재에 존재하는, 우리가 죽으면 영적으로 바로 가는 천국, 그것을 중간기의 천국이다, 중간기 상태의 천국이다, 또는 현재의 천국이다 라고 말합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일시적으로 그 천국에 거주할 수 있는 몸을 입고 그곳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완전한 때가 이루어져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왕의 왕으로 우주를 심판하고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그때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믿는 자들, 죽은 자들이 다 부활하여 휴거되어지고 믿는 자들이 다 휴거되어지고 그리고 원수마귀 사탄을 제거하고 믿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고 지옥불로 던져버리고 그리고 나서 처음 하늘이 없어지고 처음 땅이 없어지고 우주 만물이 다 뭐 하늘이 풀리고 어, 그 하늘이 풀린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뭐 별들이 다 떨어지고 그러니까 처음 지어진 세계는 다 제거되어지죠. 없어져 버리죠. 모든 죄인들은 다 살아나서 심판받고 이미 지옥으로 떨어졌고 원수마귀 사탄도 그 앞잡이 짐승과 거짓 선지자와 함께 지옥불의 가장 뜨거운 유황불에서 고통을 받고 이제 예수를 믿은 거룩한 예수의 피로 씻김받은 예수님이 주시는 의의 옷을 입은 거룩한 백성들과 함께 예수님의 신부가 되어서 들어갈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이 그때 내려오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처음 하늘, 처음 땅, 지금 현재 우리가 보는 이 땅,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 우주 만물, 이것들이 다 없어져 버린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무엇입니까? 죄가 들어오고 주의 능력이 관행하고 어, 사탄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로서 하나님과 대적하면서 사람들을 죄를 짓게 만드는 타락과 저주받은 세상, 사람들을 지옥으로 인도하는 데 앞장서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재림하실 때 이 모든 사탄 마귀 불신의 사람들은 다 심판받고 지옥으로 떨어지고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다 없어지고 태양도 없어지고 해와 달과 별도 다 없어지고 공중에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거기에 우리 주님이 예비하신 새 땅이 나타난다. 영원히 거주할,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의 신부들을 단장하듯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하듯이 아름답게 단장한 열두 가지의 보석으로 단장한 아름다운 그 성이 내려와 앉을 그 땅, 그 땅도 얼마나 크고 아름답겠습니까? 전 우주에 모든 건 없어지고 새 땅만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천국은 하늘도, 지금은 하늘도 있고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이 있지만 그와 같은 개념이 없고 그냥 새 땅이 광대하게 아름다운 땅이 있고 거기에 우리 주님이 만드신 새 예루살렘 성이 딱 하늘로부터 하늘과 함께 딱 내려앉아서 이제는 하늘의 개념이 없어요. 위를 보아도 태양도 없어. 해와 달과 별도 없어. 그냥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주심으로 새 땅에 내려앉아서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이 성전이 되어주심으로 구원받은 백성과 함께 새 땅에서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아름답게 지은 벽옥과 다이아몬드와 열두 가지 보석으로 이천이백 킬로미터 정방형, 높이 육십오 미터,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의 상징이니까 이제 그때의 구원받은 백성의 수에 맞게 천군 천사들과 함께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넓은 땅과 그 사이즈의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앉아서 딱 천국을 이루게 된다. 자, 그런데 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천국은 여기서 신부는 교회이고 구원받은 백성이고 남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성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자기의 아들을 희생하셔서 피로 사신 교회, 그 구원받은 백성과 그 아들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함께 거하실 공간, 영원히 거할 공간, 그 위대하신 성자를 위하여 예비한 신부와 같이 예비했다 하니까 천국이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어졌겠느냐. 우리가 처음 세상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 정말 아름답죠. 오늘도 햇빛이 정말 따스하게 내리쬐서 저는 오늘 강의를 아주 그냥 천천히 그렇게 하고자 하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참 이렇게 자연도 아름답고, 제가 이번 오월 이십칠일 Memorial Day에는 저도 한번 저, 어, 나바호 그 인디안 부족이 있는 그 지역의 그 아름다운 모뉴, Monument Valley, Monument Valley를 한번 아내와 함께 어, 여행을 한번 하고자 합니다. 이제 제가 계속 사진 찍는 것이 그린과 또 뭐 눈 덮인 것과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제 또 사막 지역에 또 그 아주 멋있는 그와 같은 성들, 그 기암 절벽 이런 것들을 또 찍어서 동영상에 올리기, 올리고 싶고, 또 새로운 분위기를 맛보고 싶고, 또 아름다운 자연도 보고 싶고, 그래서 Memorial 연휴에는 Monument Valley를 가고, 또 아내와 함께 <clears throat> 칠월 중에는 이제 저희도 한 주간 정도 휴가를 얻으려고 하는데, 그때는 요세미티의 그 깊은 골짜기를 아내와 함께 이틀은 좀 적당히 보고, 하루는 제가 마음 먹고 정말 새벽부터 저녁까지 요세미티의 심장부를 한번 걸어보고 싶어요. 그러면서 사진을 찍고 싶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연이 아름답다. 캘리포니아도 아름다운데 이 스위스나 뭐 이런 데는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제가 그런 데까지 가볼 수 있는 날이 있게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 세상도 우리 하나님은 아름답게 지으셨고, 또 밤하늘의 은하수를 보면 정말 광대하게 지으셨는데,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의 독생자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들과 함께 구원받은 백성과 함께 이제 영원히 살기 위하여 지어질 영원한 천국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하나님은 뭐 위대하시고 광대하시니까 The greatness of God, 하나님의 광대하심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천국은 뭐 너무나 아름답다. 그거를 사도 요한이 어떻게 글로서 표현하겠어요. 그러니까 벽옥으로 만들어졌고 녹보석, 홍보석 열두 보석으로 만들어져 있고 정금으로 깔려있고 수정과 같고, 그 다음에 하늘이 없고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치고 뭐 말할 수 없는 그 아름다움을 보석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새 땅에 구원받은 백성과 함께 살게 될 새 예루살렘 성 천국이 탁 내려와 앉고 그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성전으로서 어린 양과 함께 그 성에 내려와 앉으셔서 함께 거한다. 지금은 뭐 하늘에 계시는 분으로서 우리가 예배드릴, 예배드릴 교회에서 또는 그때 당시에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어, 임재의 상징으로 계시고, 우리가 예배드리고 영광 드릴 때 그때는 구약에는 셰키나의, 셰키나의 영광으로 막 그 성전이 막 구름으로, 그 구름도 막 정말 영광의 구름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사람들 눈에 볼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거룩하고 충만하게 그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표현하셨는데, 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하나님이 직접 내려앉으셔서 영광의 빛이 충만함으로 우리가 들어갈 새하늘과 새 땅에는 더 이상 태양도 필요 없고 빛이 필요 없어요. 물리적인 빛이 필요 없어요. 하나님에게서 영광의 빛으로 충만하니까 그 천국의 새 땅에 새 예루살렘 그 다이아몬드와 막 수정 같은 막 빛나는 것들에 하나님의 영광이 막 비치면 막 찬란하게 빛이 나겠죠. 그 성도들의 각 집에 거하는 곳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고 그 보좌로부터 생명수가 빌딩마다 흘러가고 또 생명 열매나무가 있어서 우리는 생명수를 마시고 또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서 성령이 채우시는 기쁨과 사랑과 희락으로 충만해질 것이다. 그래서 거기에서는 아, <clears throat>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이 처음 것, 죄가 들어와서 우리를 지배했던 그와 같은 세계는 다 지나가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구원받은 백성에게 가장 아름다운 몸으로 변형되어져서 모두가 아름답죠. 아, 우리가 지금 하늘에 천군 천사들이 탁 있다고 보세요. 천군 천사들이 갑자기 내 눈에 탁 나타났어. 막 하얀, 전부 다 하얗고 막 정말 빛이 나. 누가 더 아름답고 누가 아름다워 그렇게 말 못하죠. 구원받은 백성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때는 키가 크고 작고 그런 개념도 없어요. 다 아름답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눈물을 닦아주심으로 거기에 다시 눈물이 있지 않고 아픔이나 고통이나 원망도 없고 미움도 없고 질병도 없고 성령의 통치를 받으며 우리 하는 것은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면서 또 성도들끼리 꿀맛과 같은 대화를 나누면서 영원한 천국의 삶을 살게 된다. 그래서 신학자 앤토니 호크만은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새 예루살렘 성은 공중에 있는 천국에 멀리서 남아있지 않는다. 오히려 그것은 새롭게 창조된 땅으로 내려온다. 거기에서 구속받은 백성들이 부활한 몸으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먼저 새 땅이 탁 나타나고 우리 주님이 내가 가서 처소를 예배하면 너희에게로 와서 너희도 나 있는 곳에 거하리라. 우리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이 있도다 라고 한 그 처소 맨션입니다. 우리 아버지 집에는 하나님이 만든 천국에는 여러분이 거주할 수 있는 맨션이 많아요. 그 맨션은 다이아몬드와 열두 가지 보석으로 빛나게 영원히 존속하고 쇠하지 않고 빛이 나고 아름답고 평화롭고 그와 같은 맨션들로 가득 찬 새하늘과 새 땅이 새하늘이 천국이 탁 내려와 앉는다. 그때 부활한 몸으로 우리는 그 천국에 들어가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처소에서 기쁨과 감사와 행복과 영원한 생명과 또 우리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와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찬양할 때 성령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하다. 그래서 요즘 그 쇼펜하우어가 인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쇼펜하우어. 근데 그분이 말한 인생은 고통이다. 뭐 불교에서도 인생, 인생은 고해다. 고통스러운 일이 너무 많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 물질로부터 진화되어져서 영혼이 없고 그냥 물질의 존재일 뿐이고 물질로서 살다가 적절히 자기의 행복을 누리다가 죽으면 끝. 영혼은 없다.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다. 이와 같은 인생관에서는 자기 어떤 초인적인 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신적인 존재가 자기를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신도 없다고 하니까 그냥 요행을 바라면서 노력하여서 자기 스스로 부를 이루가, 이루려고 하는데 또 행복을 이루려고 하는데 그게 되지 않는다 이거예요. 너무나 불행한 일이 많고 또 나이 들면 질병에 걸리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죽기 싫은데 그냥 죽게 된다. 그래서 인생은 고통일 뿐이다.
그러나 기독교의 세계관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어요? 새하늘과 새 땅을 말하고 있잖아요. 새 땅이 정말 아름다운 땅이 생겨지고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예비하신 그 아름다운 초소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앉고 거기에 각자가 거주할 수 있는 맨션이 있고 영원히 사는, 다시 눈물도 고통도 죄악도 슬픔도 아픔도 없는 가장 아름다운 몸으로 인간이 행복할 수 있는 가장 큰 행복으로 성령으로 채워주시는 기쁨으로 영원히 사는 희망 있는 성도는 아, 이 인생이 고통이 아닙니다. 항상 기쁨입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함으로 우리의 필요를 채우며 우리의 육신의 건강을 유지하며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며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만큼 아론처럼 모세처럼, 여러분 아론을 기억해야 돼요. 아론은 백이십삼 세에도 기력을 잃지 않고 건강했는데 하나님이 자 이제 때가 됐어. 나한테 와야지. 자 호르산으로 올라가. 천구백사십오 미터까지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잠들었어요. 그래서 아론의 무덤은 지금도 어디에 있는지 몰라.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죽을 때 야 느보산으로 올라와. 그래서 느보산으로 올라와가지고 건강한 몸인데 이제 자 나한테 와야지. 그래서 모세는 거기서 명령에 따라서 죽었어요. 여러분이 예수 잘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열심히 운동하고 건강식 먹고, 여러분이 건강식 먹고 운동하는 것은 여러분의 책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먹여주지 않아요. 여러분이 운동하지 아니하면 너의 그 운동까지 내가 책임져 주지 않는다. 그 대신 여러분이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 경외하면 하나님이 영혼을 강건하게, 이 정신을 건강하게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육체적으로 건강식 먹고 열심히 운동하면 여러분의 육체가 건강하게 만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 그래도 너는 구십이면 좋게 구십에 오거라. 또는 백이면 좋게 백이면 오거라. 그때 우리는 건강하게 멀쩡한 정신으로 하나님을 잘 찬양하다가 이제 우리 주님 오라시는 주님 예배하신 천국에 가야지. 기쁨과 희망으로 우리 주님 예배하신 천국은 얼마나 아름답까, 아름다울까. 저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한평생 정말 감사하며 잘 살게 하셨는데 이제 더 좋은 천국에 가야지. 오 주님, 내 영혼을 받으소서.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죽을 때도 환하게 웃고 행복하게 죽을 수 있다. 현재의 삶에서도 매일이 기쁘다. 기도하면 성령이 내 안에 충만히 임하시고 내 마음을 지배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말씀이 머리부터 발까지 나를, 잠언서에 분명히 말해요. 말씀이 내 영혼을 소생케 하고, 그러니까 내 영혼을 강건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육신을 건강하게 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지키면 여러분이 육신적으로도 건강하게 돼요. 영적으로 더 건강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성령 충만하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 사실을 알았던 사도 바울은 말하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어, 기뻐하라고 말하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기뻐하는 인생인 거예요. 쇼펜하우어 같은 사람, 그거, 그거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죠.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죽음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히 사는 생명이 있습니다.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필요를 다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인생에 괴롭히고 어렵고 힘든 문제에 부딪힐 때 눈물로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성령으로 감싸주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이 놀라운 해결책을 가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리스도인은 두려울 것이 없다. 그래서 인생은 즐거운 것이다. 인생은 행복한 것이다. 인생은 기쁜 것이다. 인생은 언제나 미래지향적이고 상상적이고 꿈을 꾸는 것이다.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 이를 때까지 그 놀라운 상상력과 믿음과 꿈을 가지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며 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땅으로 내려오는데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그러니까 새 하늘이 땅으로 내려오는 개념은 성경적이에요. 새 땅이 먼저 창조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과 그 영광스러운 새 하늘이, 그 새 예루살렘 성이 땅에 탁 내려앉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땅에 탁 내려앉고 함께 백성과 거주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아름다운 변형되어진 몸을 입으면서 우리 예수님이 예비하신 그 영원한 도성 새 예루살렘 성에서 영원토록 행복하게, 거기는 사탄이 제거되어졌으므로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이런 거 없습니다. 사랑과 기쁨과 우리 하나님의 찬양과 서로에게 누리는 그 모든 스트레스, 막 갈등 이런 것이 없다는 거예요. 영원히 행복한 성도들만이 거주하는 공간이 새 하늘과 새 땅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새 하늘과 새 땅에 내려온 그 예루살렘 성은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것처럼 아름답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 신부는 신랑을 위하여 결혼 한 번 할 때 얼마나 아름답게 단장합니까? 최고의 좋은 옷을 입고 또 최고의 그 신부를 단장하는 그와 같은 화장하는 사람들을 고용해서 아름답게 자기를 꾸미죠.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자를 위한 신부가 성자를 위하여 단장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단장을 시키시니까 아, 그 천국은 심히 아름답다. 심히 아름답다. 그 다이아몬드로 각 성의 구조가 다 이루어지고 막 불순물이 전혀 없는 막 빛나는 다이아몬드가 빛을 발하고 금으로 땅이 다 정금으로 깔려있고 수정같이 맑은 그 보석들이 요소 요소를 이루고 각 그 성의 기둥마다 막 녹보석, 홍 열두 보석이 있고 막 건물은 육십오 미터 높이로 올라가고 그것도 뭐 상징이니까 더 높이 올라갈 수도 있죠. 그리고 막 그 시냇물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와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막 흘러가지고 각 성에 막 정말 하나님이 디자인한 최고의 그 지혜와 지식으로 디자인한 전능하신 하나님 디자인한 그 성의 구조와 그 성에 흐르는 물, 그리고 거기에 생명수가 있고 열두 과실이 맺히고 그 빛나는 다이아몬드와 금과 그 막 그 찬란한 그 영광과 거기에 시냇물과 또 거기에 맞는 나무와 자연과 그 아름다운 것들이 잘 조성되어져 있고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한 기쁨을 누리고 영원한 평화를 누리고 그냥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그 천국. 하나님은 그렇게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하듯이 새 예루살렘 성을 아름답게 만드실 것입니다. 그 성에 이른 자들은, 그 성에 들어간 자들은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어, 뭐 서로 성도 간에 뭐, 뭐 갈등, 다툼, 시기, 질투 이런 거 없습니다. 스트레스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온 마, 우리의 온 마음 자체가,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천국을 볼 것이요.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의 마음은 청결합니다. 어떤 그 거짓, 그 어떤 그 교활함, 뭐 다른 사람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그와 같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더러운 죄의 마음이 없어요. 그런 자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해요. 그냥 깨끗한 마음으로 그냥 얼굴을 보듯이 마음을 다 보이고, 그리고 거기에는 그 마음은 우리 하나님의 아가페의 사랑에 물든 상대를 위하는, 상대를 행복하게 하기 위한 그와 같은 마음으로 물들어 있으니까 이 천국의 삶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은 복받은 사람들이죠.
그래서 찬양이 막 넘치는 거죠. 감사의 찬양. 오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예수 믿었다고 이렇게 내 죄 사해 주시고 성령으로 인쳐주시고 의로움의 옷을 입혀주시고 이 아름다운 영원한 천국에서 이 기쁨의 삶을 살게 하시니 오 하나님, 영원토록 주를 찬양합니다. 찬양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반면에 이 아름다운 천국을 단순히 예수를 믿지 않고 외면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고 지옥에 떨어진 자들은 어떡할까요? 하, 거기는 그 원래 지옥에 들어갈 자들은 이 세상에서도 부정적이잖아요. 이를 갈고 시기 질투하고 상대방을 죽이려고 하고 원망하고. 구원받은 백성은 그렇게 안 살아요. 성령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인도함 받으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긍정적이고 소망적이고 천국에 대한 비전으로 행복하게 환하게 사는 게 그리스도인지, 그게 구원받은 백성이지, 원망과 미움과 증오와 복수심과 막 교활함과 막 남을 속이고 그런 자들은 지옥에 떨어져서 서로 막 이를 갈며 막 원망하며 막 소리를 지르고 악을 바라면서 막 고통스러워서 그렇게 불의 고통을 받으며 영원토록 이를 갈미 있으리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우리의 생명이시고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모든 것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고 나의 주님으로 내 마음에 모두 모시고 우리 예수님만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으로 받아들이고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면서 이 아름다운 새 예루살렘 성에 모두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